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국제대학교 제12대 총장으로 이권현 박사가 취임했습니다. 취임식 현장 다녀왔습니다. 2월 1일 국제대학교입니다. 이날 제12대 총장 이권현 박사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평택시 교육계 인사들과 정장선 평택시장, 홍기원 국회의원, 김재균 경기도의원 등 약 50명이 참석했습니다.
연자가 지금 관련해서
먼저 정장선 평택시장과 홍기원 국회의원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견문과 경험과 또 실적으로
그 유한대학교에서 또 폴리텍 대학에서 많은 큰 공을 세우시고 또 학교 발전에 큰 역할을 하시고 저희 국제대학교에 이렇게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총장님 취임을 계기로 해서 국제대학교가 정말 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많은 견문과 경험과 또 실적으로서 앞서 있었던 학교들에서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아마 학교 측에서 박사님을 총장으로 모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총장님께서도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저도 미약하지만 우리 국제대학교가 평택에서 굳건하게 클 수 있도록 하는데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손신영 이사장의 환영사와 이권현 신임총장의 취임사가 이어졌습니다.
경쟁력 있는 기술인, 경쟁력 있는 기술인, 국제지향적인 지성인으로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훌륭한 인재, 창의적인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전 구성원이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번에 국제대학교에서는 이권현 박사님을 제12대 총장으로 모시게 되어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노예 교육인과 국제대학 가족 여러분 앞에서 국제대학교의 총장으로서 저에게 부여된 책무에 대하여 소명의식을 가지고 임기 동안 성실히 수행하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약속합니다. 우리 국제대학 가족 모두가 하나의 지혜를 하나로 모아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 성과를 창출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리하여 국제대학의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날 취임식은 이권현 신임총장 약력 소개와 임명장 수여, 교기 이양, 교가 제창 등이 진행됐고 다과회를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국제대학교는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국제화 시대가 요구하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전문 직업인 육성을 설립 이념으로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